안녕하세요. 공짜입니다. 이 탄 칠 강입니다. 자, 저희가 지난 앞 사 강 동안 문장 앞에 that을 붙여서 뭐뭐 한다가 뭐뭐 한다는 것, 뭐뭐 하는 것으로 바뀌는 그런 that절에 대한 활용법을 배워봤어요. 얘가 주어로 쓰였다가 또 동사 뒤에 있는 목적어로 쓰였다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은 드리지 않았지만 보어로다도 쓰였다가 이렇게 다양한 연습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이 이 that절 활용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자, 우리가 이 앞, 앞 시간에서, 전전 시간에서 야, 그거 좋은 생각인 것 같아, 같아 라는 것이 뭐였죠? I think 였죠. I think that's a good idea. I think that that's a good idea. 이거였죠. 근데 이것은 그게 정말 좋은 생각이라고 내 생각에는, 내 의견으로는 그런 것 같다라는 내 의견을 말하는 거지만, 우리가 가끔씩 정말 아, 그거 좋은 의견이 맞아, 분명해, 내 그거 장담해, 이렇게 확신하는 표현을 할 때도 있잖아요. 그때는 I think가 아니라 I am sure라는 표현을 써야 돼요. 이때 sure는 확신하는 이라는 뜻이에요. 확신하는 sure, 확신하다 be sure, 나는 확신해, I'm sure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야, 나 그거 좋은 생각이라고 확신해. I'm sure that that's a good idea. 이때 that 생략해서 I'm sure that's a good idea. 이때 I'm sure는 확신하다, 어떨 때는 장담한다, 어떨 때는 분명하다라고 해석이 되어질 수 있습니다. 자, that절 활용하는 마지막 시간인데 제가 뭐 따로 설명해 드릴 거 없을 것 같아요. that절 이미 이해하셨고 I'm sure가 어떤 뜻인지 이해하셨으니까 저랑 같이 따라하고 연습하면서 새로운 표현도 배우시고 말하기 연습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이번 시간에 that 말고 that 대신 다른 거 쓰이는 것도 한 가지 있으니까 아, 그것도 챙겨가시기 바라고요. 자, 그거 좋은 생각인 것 같아. I think that's a good idea. 야, 그거 좋은 생각인 거 확실해. 분명해. I'm sure that's a good idea. 야, 나는 네가 그거 잘했다고 확신해. I'm sure you did fine. 걔가 너랑 얘기하고 싶은 게 분명하다. I'm sure he wants to talk to you. 걔는 그걸 분명히 극복해낼 거야. I'm sure he will get over it. 원래는 I'm sure that he will get over it 이었죠. 그녀는 남자친구가 없는 게 분명하다. 내가 확신해. 장담하지. I'm sure she doesn't have a boyfriend. 야, 걔가 너를 찾고 있는 게 분명해. I'm sure he's looking for you. 일이 잘 풀릴 거야. 아, 잘 풀릴 거라고 분명히 생각해. 그렇게 확신해. I'm sure it'll work out fine. 우리가 항상 이렇게 확신하고만 있진 않죠. I'm sure의 부정문 I'm not sure도 있어요. 자, I'm sure는 확신한다, 장담한다, 분명하다인데 I'm not sure, 확신하지 못한다. 확신 못해. 직역하면 그런데 우리나라 말로 번역할 때는 어, 잘 모른다 라고 번역할 때가 가장 정확한 것 같아요. I'm not sure, 확신하지 못해. I'm not sure, 잘 모르겠어. 야, 그게 좋은 아이디어인지 아, 참 확실히 모르겠다. 잘 모르겠다. I'm not sure that's a good idea. 내가 그걸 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 I'm not sure that I can do it. I'm not sure that 빼고 I can do it. 내가 그걸 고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 I'm not sure I can fix it. 원래는 뭐였죠? I'm not sure that I can fix it. 근데 여러분들 I'm not sure that I can fix it. I'm not sure I can fix it. 이렇게도 어, 쓰는 경우가 있지만 이거보다 여러분들 일상생활에서는 that 대신 if를 넣어서 I'm not sure if I can do it 이런 표현을 되게 많이 들어보시게 될 겁니다. 이때 if는 뭐뭐 하면이란 뜻이 아니에요. If I can do it은 이때 if는 뭐뭐인지 아닌지, 내가 그것을 고칠 수 있는지 없는지 확신하지 못하겠어. 잘 모르겠어 라는 뜻이에요. I'm not sure if I can fix it. 내가 그걸 고칠 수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어. 자, if가 만약에 우리가 앞에서 배웠듯이 독립된 문장과 독립된 문장으로 사용되어지면 이때는 하면이 돼요. If I can fix it, I will be happy. 내가 이걸 고칠 수 있으면 난 행복할 것 같아. 행복할 거야. 기쁠 거야. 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지금처럼 문장 대 문장이 아니라 한 문장 안에 딸랑 일부분으로 다 쓰이면 이때는 if가 하면이 아니라 인지 아닌지라는 뜻이 됩니다. I'm not sure if I can fix it. 나 이걸 고칠 수 있는지 없을지 잘 모르겠어. 자, that 대신 if를 사용할 수 있다는 거 뜻은 비슷해요. 근데 if를 더 많이 사용해요. 야, 나 그게 좋은 생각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어. I'm not sure if that's a good idea. 야, 나 걔가 너를 기억할 수 있을지 없을지 잘 모르겠다. I'm not sure if he can remember you. 야, 걔가 나를 기억할 수 있을지 없을지 잘 모르겠네. I'm not sure if he can remember me. 야, 우리가 그 열 시까지 끝낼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 I'm not sure we can finish it by ten. 야, 내가 그거 고칠 수 있을지 잘 모르겠다. I'm not sure if I can fix it. 이때 if 대신 whether 라는 말을 써도 똑같은 뜻이 됩니다. I'm not sure if I can fix it. I'm not sure whether I can fix it. 아, 내가 그거 할 수 있을지 없을지 잘 모르겠어. I'm not sure if I can do it. I'm not sure whether I can do it. 그런데 if를 일반 문장에서, 그러니까는 일반 일상 회화에서는 if를 많이 써요. Whether는 쓰는데 주로 글 쓸 때 많이 쓰고요. 아, 내가 이거 제대로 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 I'm not sure if I am doing this right. 또는 I'm not sure whether I am doing this right. 자, whether는 생략하고 if만 사용하셔도 됩니다.
내가 그럴 자격이 있는지 모르겠네요. I'm not sure if I deserve it. 그들이 나에게 어, 일자리를 좀 줄지 모르겠네요. 잘 모르겠어요. I'm not sure if they are offering me a new job. 아, 내가 그걸 처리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I'm not sure if I can handle it. I'm not sure if I can take care of it. 아, 내가 그거 해낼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I'm not sure if I can make it. 자, make it은 무엇인가를 이루어내다라는 뜻입니다. 목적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약속한 거 있으면 그 약속을 이뤄내는 것이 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우리나라 말로 해낼 수 있다. Can make it. 내가 그걸 해낼 수 있을지 모르겠다. 내가 그걸 이뤄낼 수 있을지 모르겠어. I'm not sure if I can make it. 자, if가 인지 아닌지라고 그랬잖아요. 자, 확인하다가 check. 근데 see라는 말도 쓰고 check라는 말도 써요. 야, 그래서 야, 그 거기 있는지 확인해봐. 봐봐봐. 아, 확인하다가 우리나라 말로 봐봐. 그러니까 영어도 보라고 하는군요. 그래서 야, 그거 있는지 한번 봐봐. 확인해봐. 그런 뜻이죠. See if it's there. 자, it's there는 그것이 거기에 있다라는 뜻이죠. It's there. 그게 거기에 있다. 그것이 거기에 있는지 없는지 if it's there. 봐봐. See if it's there. 그게 있는지 거기 한번 확인해봐. 그게 거기에 있는지 확인해봐봐. 그런 뜻입니다. 제가 거기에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 I will see if it's there. 이렇게 표현도 가능해요. 제가 확인할게요. 아니면 나한테 시킬 때는 see if it's there. 이렇게 남한테 시킬 때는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고요. 야, 우리가 같이 나란히 앉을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래? See if we can sit next to each other. 야, 나 네가 거기 가든 안 가든 상관 안 해. 관심 없어. I don't care if you go or not. 너는 간다. You go. 네가 거기 가든지 안 가든지 하면 if you go or not. 나 상관 안 해. I don't care. 나 관심 없어. I don't care if you go or not. 아, 걔가 여기 오는지 안 오는지 잘 모르겠어요. I'm not sure if he's coming. 걔가 야, 그 잔치에 오는지 안 오는지, 그 파티에 오는지 안 오는지 잘 모르겠어요. I'm not sure if he's coming to the party. 자, 아, that절 배우다가 지금 if절로 넘어왔어요. 자, if가 그 문장 안에 한 부속품으로 쓰여지면, 일부분으로 쓰여지면 하면이 아니라 인지 아닌지라는 거 알아두시고, 다음 강의에서는요, 아, 사실 이제 마무리하자면 저희가 일 강 삼십오 강 because 이 탄 일 강 이 강의 if, when을 문법적 용어로는 부사절 접속사라고 합니다. 문장 더하기 문장할 때 사용하는 거고요. 지금 삼 강부터 칠 강까지는 명사절 접속사라고 해요. 대표적으로 that이 있고 if, whether. 명사절 접속사에는 이렇게 대표로 세 개가 있거든요. 이번 이렇게 네 강, 다섯 강이었네요. 동안에는 이렇게 명사절을 배웠고요. 앞으로 다음 강에서는 여러분들의 실력을 한 단계 확 높여주는 형용사절 접속사. 아, 우리 이런 말은 처음 들어봤을 것 같고 많이 들리는 거는 관계대명사, 관계분사. 이 관계사에 대해서 좀 오랫동안 좀 다루게 될 겁니다. 이게 정말 영어 실력을 늘리는데 핵심적인 역할을 할 거고요. 지금 강의까지 제가 좀 급하게 연습하는 데만 집중해서 와서 좀 지루하고 재미없을 수도 있었는데 다음 형용사절 접속사 또는 관계사를 다룰 때는 정말 영어의 새로운 신세계를 한번 여러분들이 발견하게 될 겁니다. 기대해 주셔도 좋고요. 다음 팔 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